호세아서 2장 1절에서 13절. 1장하고 이제 연결되죠. 1장하고 연결되는데, 지금 확실하게 희한한 게, 이제 계속 이제 얘기하는 게 논쟁합니다. 어떤 논쟁을 하냐면, 아내가 아닌데, 자기 아내가 아니고, 자기 남편도 아닌데, 계속 가는 거예요. 예, 계속 가가지고 음행하고, 이제 호세아가 고멜이라는 사람을 아내로 취하는데, 이제 지금 이 상황, 이 막 논쟁하고 막 하는 걸 보면 좀 뭐가 생각나냐면 이제 약간 조금 집안에서 다투는 느낌이 막 나요. 그러니까 지금 고멜이라는 아내를 취해서 가정생활을 하려는데 이게 쉬울 수가 없어요. 절대 쉽지가 않잖아요. 예. 고멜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계속 우상 숭배하고 계속 그런 음란한 생활을 해왔던 사람인데 걔를 이제 정결하게 남편만 바라보면서 집안 결혼 생활을 하도록 하려니 안 되죠. 고멜이 계속 옛날 습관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뛰쳐나가면 호세아가 여기에 대해서 계속 논쟁하죠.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듯이 하나님께서 자꾸 그렇게 살면 이제 광야같이 되게 하고 마른 땅같이 되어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이 얘기를 하면서 고멜과 그의 자녀들처럼, 고멜과 그의 자녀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런 상태다라는 거죠. 네, 음란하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를 하고 그렇게 살고 있고, 그 다음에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냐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심각한 것은 그 고멜이 이제 집에서 이제 나가서 또 간음을 하잖아요. 근데 그때 쓰는 재물들이 누구의 것이었냐면 호세아의 거였어요. 그러니까 집에 돈을 가지고 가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당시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겠지만 집에 있는 재산들을 가지고 이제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간음을 하는데 쓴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다 가정생활 충실했겠지만 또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게 이런 간음 문제였잖아요. 남편이 이제 돈을 벌었는데 그 돈 가지고 이제 딴 데 쓰고, 예. 근데 또 벌어준 돈을 가지고 또 딴 데 쓰고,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공급하신 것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바알이 풍요의 신이에요. 바알이.
바알이 풍요의 신이고 천둥의 신이고 번개의 신으로 나오거든요. 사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가 사실 바알 신이 이제 나중에 제우스, 그리스 신화에 편입되면서 제우스로 사실 바뀐 거라고 추측하시는 분도 많아요. 이게 바알이 어마무시한데 이 바알의 모습 속에서 바알이 어떻게 우상숭배를 하는 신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장이 되냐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요. 네. 바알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긴다든가, 바알이 하나님처럼 권세가 있는 신이라든가, 바알 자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많았어요. 우상숭배가 완전히 관습처럼 정착이 돼 있었는데, 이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호세아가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을 위하여 공급하시고, 너희들을 먹이시고 재우시고 입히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너희들이 어떻게 바알을 의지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재물과 하나님의 물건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신 걸로 바알에게 바치고 바알에게 제사를 지내고 바알에게 우상 숭배하는 것이 마치 뭐와 같은 거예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내 남편이 벌어준 돈을 가지고 가가지고 간음하는 거예요. 더 잘생긴 남편을 <laughs> 찾아가는 거죠. <laughs> 예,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예. 요즘은 이렇게 비유하기가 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요즘은 여성도 경제권을 가지고 있고 더 잘 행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이제 마누라가 벌어준 돈을 가지고 더 예쁜 여자 찾으러 간 거예요. <laughs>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엔 지금 얼척이 없는 상황이죠. 예, 얼척이 없는 상황인데, 그때 당하는 게 뭐냐면 수치죠, 수치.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벌거벗은 몸을 가린 내 양털과 내 삶을 빼앗으리라. 그러니까 좀 제가 민망할 정도로 이 본문 말씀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이게 어떤 현장이냐면 이제 간음하는 현장이 덮쳐진 거예요, 한마디로. 예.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적발되는 장면이 <laughs> 지금 나오는데 굉장히 민망한 상황일 거 아니에요. 지금 간음하다가 잡힌 무슨 여자도 아니고 간음하다 현장에서 지금 잡힌 거예요, 지금. 예. 그랬을 때 네가 무슨 변명을 할 수 있겠냐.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간음한 죄는 사형이었어요, 사형. 예. 간음한 죄는 사형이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네가 한마디로 그거잖아요. 너가 지금 간음하고 너가 지금 와이프 몰래 남편 몰래 간음하니까 지금 좋지? 나중에 이거 들키면 너한테 다 죄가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반드시 잡힌다. 하나님께서 바알 숭배와 우상 숭배에 대해서 지금 가만히 내버려 둔다고 해서 너희들이 안전한 것이 절대 아니다. 언젠가 너희들 그 대가를 다 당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 이 당시 호세아가 이제 복음을 전했던, 호세아가 이렇게 예언했던 시대가 예후 이후로 이제 예후, 그러니까 여로보암과 오므리 왕조는 이미 다 죽었어요. 오므리 왕조가 망한 이후에 어쨌든 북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어떤 시대였어요? 그래도 부유한 시대였어요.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 자체는 부유한 시대였어요. 하지만 이미 엘리사도 죽고, 이때는 엘리사도 이미 죽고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에 정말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회개하는 사람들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선지생도들도 등장하지 않는 시대로 알고 있어요. 네, 그만큼 북이스라엘이 지금 걷잡을 수 없게 타락하고 있던 상황에서 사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을 위한 마지막 회개 메시지를 사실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 회개 메시지를 북이스라엘이 듣지 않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유다에 비해서 100년 먼저 망한 거예요. 이 호세아가 살았던 시대를 기점으로 북이스라엘은 끝없이 추락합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교훈은 뭐냐면, 한국교회를 생각하고 우리의 신앙, 우리는 항상 성경을 적용할 때 개인적 차원에서도 적용을 해야 되지만 교회 차원에서도 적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회개와 함께 교회의 회개도 외치시거든요. 개인이 모여서 교회가 되기 때문에. 그럼 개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데 인생이 잘 나간다고 해서 좋다구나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상 숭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십니다. 예, 지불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나의 아버지, 나의 주, 나의 왕으로 고백한 자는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은 절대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합당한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머물지 않습니다, 절대. 근데 희한한 건 뭐예요? 우리도 죄 짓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데 그 죄에 굴복하는 삶을 살지가 않아요. 근데 우상숭배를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 다니는데 우상숭배하고 세상의 가치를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고 그냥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고 세상 사람보다 더 악독해. 근데 교회 잘 다니고 뭐 사는 거에 별 문제가 없는 사람은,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예수님 안 믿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구원을 못 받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거는 심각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놓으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이죠. 옥하는 목사님도 그 얘기 했잖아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뭐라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도록. 우상숭배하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그 사람 인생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회개할 때까지 몰아붙이세요. 예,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은혜예요. 왜? 그냥 우상숭배한데도 그냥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거나 하나님께서 치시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빨리 돌아와야 된다. 우상숭배는 빨리 돌아와야 되고 교회 차원에서도 지금은 이제 하나님께서 좀 치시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를. 그래서 한국 교회가 변화되도록 하나님께서 사실 치시는 거예요. 코로나도 하나님께서 사실 치시는 거고, 그렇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중요한 것은 회개해야 된다. 교회도 회개해야 된다. 교회도 이 바알, 그러니까 복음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무슨 회사처럼 그렇게 돌아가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고 교회가 좋은 일도 많이 했지만 지금 이 북이스라엘과 같은 상황 속에 있진 않나 조금 걱정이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또 개인적으로 저도 우상숭배, 목회자도 우상숭배 할 수 있어요. 목회자의 우상숭배는 목회자는 목회가 우상이 될 수 있어요. 네, 하나님보다. 네, 목회자는 목회가 우상숭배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어제 오전 예배, 제가 다니는 대학교 총신대 오전 예배에 그 목사님께서 교수님들이 설교를 하실 때가 있는데 목회를 아주 오래 하셨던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목회가 우상숭배가 돼서 목회가 목회자를 죽일 수 있다. 예, 목회가. 교회에서 막 그렇게 사역하는 것이 복음의 본질이 되지 않고 사람들 많이 모으게 하고 그게 사람을 죽일 수 있다. 그 얘기 하던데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본질에 충실하고 다른 남편 다른 와이프 찾지 말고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적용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주님을 떠났던 주님을 떠나서 정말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먼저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봅니다. 주여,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 나의 아버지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상숭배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삶에 개입하여 주셔서 주님을 떠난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삶 속에 풍성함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버려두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끝까지 개입하여 주시고 담장을 치시고 가시나무를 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